감독인 최용수 감독입니다.
최용수 쪽쪽쪽. 폴티키 빠따! 안녕하세요, 백피디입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왔는데요. 저는 퇴근하고 바로 왔는데 윤캐는 아직 못 왔어요. 저는 강원 팬이기 때문에 원정석에 앉아서 보고 윤캐는 이쪽 홈팬들이 앉는 자리에서 볼 예정입니다. 우후! 김동현, 기성용, 어 유상훈, 서울로 돌아온 유상훈. 어 서울도 아주 단단하게 준비를 했어요. 오늘은 강원이 서울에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거파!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퇴근이 일곱 시라서 빨리 왔는데, 예.
빨리 오셔야죠. 축구하는데 오늘. 오랜만에 이제 인사 한번 해주세요.
풋볼티키빠따! 안녕하십니까. 풋볼티키 빠따의 윤태입니다. 오, 오늘 강원 박살내러 왔어요. 야!
윤캐, 지금 전반 십오 분인데 경기 양상 어떻나요?
아, 서울이 압도적으로 일방적으로 지금 강원을 밀어붙이고 있죠.
근데 골을 왜 못 넣어요?
저희 기회가 그만, 조, 기회가 조만간 찾아옵니다.
예, 어?
이번 시즌 십 위부터 떨어지는 거 아시죠?
네, 그렇게 말해야죠.
예, 강원이 곧 거기로 갈 겁니다.
너네, 너네가 지금 십이잖아 지금.
곧 올라갑니다.
야, 골!
안녕하십니까. 육성
왜 이렇게 침울해졌어요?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침울한 게 아니라 집중해서 경기를 보고 있는 거죠.
아, 그런 거예요?
예. 전반전 삼십삼 분이 지나고 있는데 백피디는 먹을 걸 사러 갔습니다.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고 지금 기고만장한 백피디인데요. 백피디가 먹을 거 사러 간 사이에 골이 터져서 동점골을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구독자 중 한 명이죠. 황몽기 선수.
선물로 드리겠고요. 자, 이번에 어디로 갈까요? W N N 다시 한번 가볼게요. N N석 N석 보여주세요. N석 N석 보여주세요. 자, N석.
현승이야.
아, 칙칙해. 어, 칙칙해.
현승이, 현승이.
어, 칙칙해. 아, 유상훈 인사한다. 유상훈 인사한다. 아, 유상훈 인사해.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신을 향해 서울 에프씨.
브이아르 왜 안 봐? 나가야 돼.
김대원, 김대원, 김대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김대원! 김대원! 아, 무서워, 진짜. 무서워서 말을 못 걸겠어요.
아유, 화난 거 아니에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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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우와, 예! 한승규! 한승규! 우리 승규가 왔습니다! 우리 승규 돌아왔어요!
에프씨서울 두 번째 골 한승규! 돌아온 서울의 전사 한승규! 알람 한승규!
아!
한승규!
아, 아, 아쉬워. 아, 감독님도 아쉽나봐.
아, 일곱 경기 무승이야. 아,
하겠습니다. 다 차려 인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윤케, 오늘 경기 어떻게 봤어요?
네. 이 대 영에서 이 대 이까지 따라잡은 건 좋았는데 결국엔 또 못 이겼네요.
네.
아, 그래도 우리 승규가 또 골을 넣었습니다.
아, 저도 빡칩니다, 오늘. 아, 이번 주 슈퍼매치 기대된다.
아, 진- 멸망전이죠.
슈퍼매, 슈퍼매치 맞나요? <laughs>
예, 멸망전입니다. 지면 끝나는 거야.
슈퍼매치 맞아요?
아직 저는 미, 익수볼을 믿습니다. 어, 오늘도 끌려가던 경기 어쨌든 동점 만들어냈고, 예? 이제 수, 슈퍼매치 때 딱 멋있게 이 뭐라 그래 이제 그 곡, 응?
아, 힘내세요. 네, 뭐 살 거예요?
저 오늘 유니폼 살려고요.
돈 많나 보네.
에?
나한테 적선 좀 해라.
다 아껴서 사는 거지.
어?
아니, 사람 너무 많은데?
나 갈게 그럼. 바쁜 사람이야 나.